안녕하세요. 트랙터 리뷰 채널입니다. 오늘은 최신 대형 트랙터를 기다려온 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존디어의 차세대 모델 뉴넥스 존디어 9RX 830이 공식적으로 공개되었습니다. 이 강력한 기계는 세계 농업 시장에서 이미 높은 신뢰를 받고 있는 존디어의 기술력이 집약된 모델로 대규모 농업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과 효율을 제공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새롭게 선보인 9RX 830의 디자인, 성능, 그리고 혁신적인 기술을 하나씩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9RX 830은 압도적인 파워와 견고한 내구성이 가장 큰 특징입니다. 초고출력 엔진이 탑재되어 대규모 경작지에서도 막힘없는 작업을 지원하며 최적화된 연료 효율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서도 경제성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존디어의 최신 파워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작업 강도에 따라 엔진 출력을 자동으로 조절하여 최고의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 대형 트랙터에서 가장 중요한 힘과 효율, 이 두 가지를 완벽하게 결합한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디자인에서도 강력함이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존디어 특유의 녹색과 노란색 조합으로 브랜드의 정체성을 살렸으며 대형 그릴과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되어 세련되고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측면에서 바라본 9RX 830은 4개의 독립 트랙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어 어떤 지형에서도 탁월한 접지력을 제공하며 진흙이나 습지 등 어려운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트랙 시스템은 작업 효율을 크게 높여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는 농업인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실내 공간은 최신 기술과 편안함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운전석에 앉는 순간 넓은 파노라마 view가 펼쳐져 탁 트인 시야를 제공하며 디지털 터치스크린 대시보드와 첨단 컨트롤 패널을 통해 모든 정보를 직관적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멀티 기능 조이스틱과 스마트 제어 시스템을 통해 복잡한 작업도 간단하게 조작할 수 있고 고급 소재로 제작된 시트는 장시간 작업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실내는 단순한 운전 공간을 넘어 최적의 작업 환경을 제공하는 스마트 오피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환경 친화적인 설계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존디어 9RX 830은 최신 배출가스 규제를 충족하는 친환경 엔진을 장착하여 탄소 배출을 크게 줄였고 연료 소비를 최소화해 지속가능한 농업을 실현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스마트 농업 솔루션과 연계해 데이터 기반의 정밀 농업을 지원하며 농작업 계획부터 생산성 분석까지 한층 진화된 농업 관리가 가능합니다. 뉴넥스 존디어 9RX 830은 강력한 성능, 첨단 기술, 그리고 운전자 중심의 편의성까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어 차세대 대형 트랙터의 기준을 새롭게 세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모든 기능과 특징은 대규모 농장을 운영하거나 최신 농업 기술을 도입하려는 분들에게 확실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트랙터 리뷰 채널이었습니다. 최신 트랙터 소식과 깊이 있는 리뷰를 원하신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트랙터 리뷰 채널입니다.